에스비에스의 김희재님의 더트롯쇼가 있다면 엠비씨에는 트롯 비티에스 장민호님이 계시죠.
안녕하세요. 트롯 챔피언 엠씨 장민호입니다.
색다른 트롯 차트쇼가 보고 싶으시거나 최신 트롯의 트렌드가 궁금하시다면 대한민국의 유일무이한 트롯 차트쇼인 트롯 챔피언을 보시면 됩니다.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는 엠씨 장민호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응원하는 트로트 스타들의 최신 트렌드와 신곡의 흥행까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이십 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히트메이커인 영탁님이 작사 작곡에 참여하여 화제가 된 곡입니다. 강렬한 드럼비트와 존재감 있는 기타가 감성적인 깊이를 더해주고 있으며 국악기를 활용하여 더욱 특별한 색채를 드러낸 나태주님의 살까요가 이십 위에 오르며 차트에 새롭게 진입합니다. 순애보적인 가사가 인상적인 곡인 똑같은 사람은 류지광님의 동굴 목소리와 어울리며 전국을 로큰롤 트위스트에 빠지게 하는데요. 지난달 데뷔 다섯 단계 하락하며 십구 위를 기록합니다. 인생을 살아가며 우리의 만남이 옷깃을 스쳐 지나가듯 찰나의 시간이라고 할지라도 그 인연은 가볍지 않다며 누군가는 아주 작고 사소하다고 생각할지 몰라도 누군가에게는 그 울림은 영원하기에 나는 당신과 인연을 오래오래 소중히 간직하고 싶다는 김준현님의 감성 트로트 발라드 옷깃만 스쳐도 인연입니다가 두 단계 상승하며 십팔 위를 기록합니다. 아임히어로 앨범은 임영웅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잘 보여주는 앨범인데요. 발라드, 트로트, 팝, 힙합, 댄스, 포크 등 다채로운 장르의 음악이 한 앨범에 조화로이 어우러져 희망과 위로, 그리고 우리의 평범한 삶을 담아 노래하고픈 아티스트 임영웅의 꿈이 담겼다. 이 앨범에서 숨겨진 보석 같은 노래 사랑역이 새롭게 차트에 진입하여 저력을 보여주며 십칠 위에 진입했습니다. 사랑한다고 해놓고 도망치듯 가버리는 사람에 대한 애틋한 그리움을 표현한 곡인 가지마오가 지난달 데뷔 열네 단계 상승하는 저력을 보이며 육 위를 기록합니다. 미스터트롯 준결승전 신곡 미션곡으로 진해성의 감칠맛 넘치는 목소리로 간주 구간에서 잔망스러운 윙크와 댄스로 트롯 맛집 노래를 선사한 그는 단짝을 계기로 무거움을 벗어 던진 기분 좋은 무대였다는 호평을 받았는데요. 지난달 데뷔 세 단계 상승하며 십오 위를 기록합니다. 티비조선 미스터트롯 이후 독보적인 활동을 보이고 있는 이도진님, 이번 청춘은 바로 지금은 남녀노소 누구나 흥겹게 부를 수 있는 전통 트롯으로 요즘은 건배사로 청바지라고 하는데요. 바로 청춘은 바로 지금의 줄임말입니다. 새롭게 차트에 진입하며 십사 위를 기록합니다. 최근 뮤지컬에 도전하며 팔색조의 모습을 보이고 에스비에스 더트롯쇼에서도 일 위를 기록하는 등 엄청난 활약을 하고 있는 만능 엔터테이너 김희재님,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인생사를 담아 슬프고 애절한 멜로디지만 신나는 리듬으로 풀어낸 짠짠짠 대중들의 사랑을 받으며 지난달 데뷔 열두 단계 하락하며 십삼 위를 기록합니다.
헬 조선이라는 말이 생길 만큼 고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지만 성실함과 인내를 통해 성공과 찬란한 인생이 눈앞에 펼쳐지길 기대하는 우리네 모습을 담은 조선의 남자는 최수호만의 섬세하면서도 시원한 가창력으로 대중들을 마음을 대변하고 위로함을 진정성 있게 담은 곡인데요. 새롭게 차트에 진입하며 미스터 트로트의 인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지구탐구 생활에서 이경규와 우즈벡의 좌충우돌 생활을 보여주는 정동원 군은 빠른 템포의 신나는 곡으로 팬들에 대한 애정과 사랑을 담은 곡인 뱃놀이는 민요 뱃놀이를 샘플링하여 만들어졌는데요. 여덟 단계 상승하며 십일 위를 기록하며 여전한 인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다른 전유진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매미는 신나는 리듬이지만 듣다 보면 의미심장한 가사와 멜로디에 귀가 기울어집니다. 점점 개인화되는 도시 생활에서 나만 소외된 듯한 누구나 느낄 수 있는 감정을 도시의 밤 불빛에 밤과 낮을 구분하지 못하는 매미 울음 소리에 빗대어 표현한 곡이다. 중독성 강한 멜로디의 마이너 정통 트로트는 팬들도 예상치 못한 장르인데요. 새롭게 진입하며 트롯 여신의 저력을 보여줍니다. 재하가 작곡, 작사에도 직접 참여한 곡으로 함께 있을 때는 알지 못했던 모자간의 애틋한 마음과 이전에 보여주지 못했던 재하의 섬세한 감성을 담아 덤덤하게 엄마의 마음, 아들의 마음을 표현한 노래로 이번 달 한 단계 상승하며 구 위를 기록합니다. 감성 트롯 선두주자 윤태화님의 금지곡은 정통에 기반한 디스코, 리듬의 트로트로 중독성 강한 멜로디 라인이 돋보이는 노래이며 독특한 가사말이 귀를 쫑긋하게 만드는데요. 팔색조 목소리를 지닌 윤태화의 가창이 더해져 이 곡의 진가를 높여주고 있습니다. 지난달과 동일한 팔 위를 기록합니다. 금요일 아침마당 진행자로 발탁되며 첫 엠씨를 잘 수행하고 있는 트롯 신사 김수찬님의 솔직 이별은 시간이 지난 현 시점에서도 차트의 상위권에 랭크되어 대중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지난달 대비 여섯 단계 상승하며 칠 위에 올랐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누구나 한 번쯤 겪을 수밖에 없고 가슴에 묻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죽음에 관한 노래이며 서정적이면서도 슬픔을 부인하는 가사말 안에서 느껴지는 뭔가의 강렬함이 인상 깊은 곡 성리의 가지말아라가 육 위를 기록하며 지난달 대비 세 단계 하락했습니다. 웅장한 오케스트라 사운드로 곡은 시작되며 따뜻한 감성의 보컬이 말하듯이 이어지며 보컬의 사이사이를 아름다운 선율이 채워가며 후반부에서는 코러스 라인이 더해져 진의 품격에 걸맞는 대형 스케일의 곡이 탄생했는데요. 미스터 트로트 우승자 안성훈님의 은인이 지난달 대비 두 단계 상승하며 오 위를 기록합니다.
인생일기는 작곡 듀오 알고 보니 혼수상태와 다시 한번 의기투합하여 장민호의 담담하고 진정성 있는 보컬로 완성되었는데요. 인생을 세월이라는 일기장 속에 쓰인 이야기로 비유한 이번 곡은 차트에 새롭게 진입하며 사 위를 기록 트롯 챔피언 엠씨 인기를 보여줍니다. 시원한 가창력을 자랑하는 은가은의 월별 프로젝트 두 번째 곡인 사랑하니는 반복되는 멜로디와 폭발적인 고음으로 은가은이 직접 작사, 작곡한 빠른 템포의 댄스 트로트인데요. 은가은만의 감성과 고음이 만나 답답한 여자의 마음을 표현한 곡입니다. 지난달 데뷔 세 단계 상승하며 삼 위에 올랐습니다. 어릴 적 고향의 향수와 부모님의 정을 담은 서정적인 가사와 리듬 있는 정통 트로트풍의 노래로 양지원의 이십 주년 기념곡인 고향집은 최종 이 위에 오르며 아쉽게 일 위를 놓쳤습니다. 하지만 축하합니다.
진아야. 네, 자, 박서진 씨 진심으로 축.
지속적인 일 위로 곧 명예의 전당에 오를 것으로 예상이 되는 박서진님, 나훈아 형님이 만든 진아야는 사랑의 끝이 이별이라면 이별의 끝은 다시 사랑일 수 있는 생각으로 여전히 가슴에 남아있는 연인에 대한 마음을 나훈아 특유의 솔직한 방식으로 표현하였으며 이별한 후에 남아있는 그리움과 아쉬움을 그에 어울리는 담백한 사운드에 잘 풀어낸 곡으로 지속적인 인기를 얻으며 일 위를 차지합니다. 이상입니다.